자, 안녕하세요. 노노노입니다. 오늘은 포켓몬고 포켓몬고 무슨 포켓몬이 있는지 한번 설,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포켓몬고 왜 이렇게, 왜 이거 안 돼? 예, 이거 건너뛸게요. 자, 됐다. 시작됐다. 여러분, 포켓몬고, 포켓몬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몇 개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다 됐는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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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됐다. 음. 네. 건너뛰고. 뭐야, 이거다. 어? 자, 저 이거 하겠습니다. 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왜 눈동자가 없어? 아이차! 잡혔다! 파라섹스. 와, 레벨업! 몬스터볼 열네 개. 자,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포켓몬. 자, 제가 잡은 게, 어, 많이 없네요. 알이 딱 하나밖에 없, 딱 두 개밖에 없는데. 어? 뭐가 생겼나봐요. 아니! 지금 뭐기! 넌 내 거다!
이거 게임하라고 들어온 게 아닌데? 안 깎았네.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잡았다. 질포기.
아싸, 잡혔어요, 여러분. 질뻑이. 자, 이번엔 로켓단을 한번 야무지게 누르셔보겠습니다. 어? 이번엔 레벨 포켓몬 야만템 말고 이번에는 파라섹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질퍽이! 얘는 또가스. 다 무서운 포켓몬인걸? <laughs> 도무레기? 가라토스! 돌살이? 아, 너무 약해. 어, 나 효과 별로예요. 질퍽이 가라! 아! 아, 오케이. 뭐야. 야, 질퍽이 한 방이야. 야, 파라섹스 쎄. 꿀숭이! 제발! 안 돼! 재도전! 자, 나옴? 아, 파라섹스 엄청 셌는데. 카디? 마이리. 이젠 못 이길 거야. 돌살이. 나옹 쎄! 나옹 쎄! 아, 안 쎄? 가디 가라! 응, 하나도 안 달아. 야, 한 방이야! 마이리! 마이리! 아! 야, 벌레 타입 하지 말자. 야, 왜 이렇게 세냐? 야, 레어코일, 레어코일.
좀 세 보이는 애 없나? 아, 갈모매. 가자. 에어컨 두 마리야! 갈모매 가라! 아니! 아, 진짜 아까! 자, 레아코일. 레아코일 또 있죠? 바이! 목숨 바이. 핫삼. 야! 야, 핫삼 뭐냐고! 네. 아야, 바위. 야, 바위 포켓몬 있는 거. 야, 바위 없어? 바위 없어요? 어, 얘 바위 타입. 에? 자, 물. 전기. 전기 없나? 물. 야, 근데 핫산 진짜 부럽다. 아리리 가라. 니만, 니만 죽이는 게 어딨어. 잉어킹 가. 잉어킹 가. 아, 어제보리 가. 어. 바이, 물총이. 핫삼. 으! 제비 한 번. 야! 핫삼 바로! 야, 핫삼. 핫삼 다이. 와. You win. 별의 모래. 금절 조각. 아, 핫삼 탐난다. 야, 이상한 파츠. 응.
세 개. 필충이 잡기 도전. 야, 필충이. 야. 아니, 다 피하네. 아이! 야, 핫성 근데 탐난다. 야, 야, 돌! 알통문. 야. 여러분, 괜찮습니다. 저한테는 이게 있으니까. 네. 알통문. 야! 타격문. 아, 타격기. <laughs> 아. 어야. 타격. 오, 야, 어떻게 한 거냐? 아. 야, 얘 키 너무 커. 아! 하! 나이스. 아, 진짜. 끈질기네. 야. 하지 말까? 여러분, 하지 말까요? 타격기 얘 완전 끝. 사람 진짜 힘들게 하네. 이 포켓몬. 브레이크. 아! 아, 그 생, 아, 그 생각 왜 이렇게 많아졌냐? 오야.
야, 열매 한번 먹여보자. 그래, 바로야. 바로. 바로. X. 아, 진짜! 안 한다. 안 할란다. 아, 또. 잘생겼어, 또. 야, 아보 뭐야? 어? 흑놀이터? 이거 우리 집 앞인데? 우리 집 앞이에요. 아니, 왜, 왜, 왜 이렇게 많이 생기노? 아, 왜 이렇게 많이 생기노? 여기로 가보자니까! 자, 포켓몬 일단 다 소개할게요. 아, 진짜! 뭐가, 이, 뭐가 이리 많이 생기노? 노고치! 빠이빠이다. 아싸, 노고치. 아, 또 그 순간 뭐가 생겨났네. 알려주려고 하니까, 어? 노고치. 할 거 왜 이렇게 많이 생겼냐? 할 거 왜 이렇게 많이 생겼냐? 아니, 나 잘 거야. 그래, 그래! 어딨노? 그 독수리 포켓몬 어딨노? 아니! 와 이리 많노?
좋아. 춤추세. 딱 한 번 잡고 바로 가자고. 아! 야, 넬름이! 넬름이! 아, 네롬. 얜 약점이 없어. 나 구십이 개. 나 구십이 개야, 이 쫑쫑 뭐야. 나 구십이 개라고, 이. 그레이트. 아, 왜 자꾸. 야, 열매 진짜 많이 먹어. 터지게 먹어. 이제 잘 안 나올 거야. 자, 온몸에 힘을 모아서. 자, 이거나 먹어. 야, 네로마. 이거 먹어라. 네로마. 우리는 모두 친구. 야! 와! 야, 아까 기점 죽이었다. 여러분. 와. 야, 이거를, 이걸 하네. 여기로 가자. 마, 여기로 가자니까. 로켓단. 어? 뭐라고? 뭐라고? 꾸꾸리 너무, 너무 약해. 찰싹! 얼음귀신, 내 거야. 안녕. 얼음귀신. 얼음귀신 또? 내 거지? 내 거지?
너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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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때린다고? 날 때려. 유튜버를 감히 때려? 네 개. 아, 돌아다녀. 애매버버. 정화! 귀여워. 야, 단돌, 단돌, 단돌! 아, 놓지 말고! 뭐가 이렇게 많이 생기냐. 멍이 많이 생기네. 나 말고요. 아, 철로 가자니까. 단돌 있다고요. 말고. 응, 말고. 아, 나 갇혔어. 아, 망치 말려줘. 아, 나 진짜 망치 말려줘. 아, 망치 말고, 망치 못생겼어. 아!
또 갔어. 없어졌잖아. 야, 내름이 정화시켜야겠다. 너 잘해. 어디서 포켓몬의 냄새가 난다. 미꾸리? 또 갔어. 고스. 고스 아니고 고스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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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건 어, 다음에 하고 그러면은 안녕.